현존원 꽃밭 모습입니다. 옆에 연못과 논에서 개구리가 굉장히 많이 울고 있습니다. 이제 수선화가 좀 많이 폈는데 오늘은 하얀 튤립이 아주 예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네요. 튤립, 하얀 튤립. 그리고 그 옆에 튤립들이 아직 좀 피고 있지 않지만 그 옆에는 노란 튤립도 그리고 주황색 튤립도 참 너무 예쁩니다. 이쪽에 패모가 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개구리들이 아주 이쪽 논에서 굉장히 열심히 좀 울고 있습니다. 이쪽에 알리움도 여러 가지 종류 피려고 하고 있고 정말 멋진 봄날입니다. 이쪽에 작약하고 목단들 필 준비를 하고 있고 너무나 좋은 봄날입니다.